저는 광명뉴타운 이 구역 앞에서 부동산을 개업하고 있는 초이스부동산 대표 백혜숙입니다. 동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동영상 우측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광명뉴타운 칠월 마지막 주 프리미엄 시세를 알아보기에 앞서 케이비 리브부동산 주간 보도 자료를 알아볼게요. 어, 전국 아파트 매매와 전세 상승률은 지난주보다 상승폭이 조금 확대되었고, 경기도 매매가 상승률 영 점 육 퍼센트 지난주와 유사하고요. 서울은 영 점 삼육 퍼센트로 지난주보다 확대되었습니다. 인천 역시 매매 전세 모두 지난주 상승률보다 확대되었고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광명뉴타운 프리미엄 시세는 조금씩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상황이네요. 호가이긴 하지만 프리미엄이 저렴한 매물부터 거래되다 보니 이제는 프리미엄이 높은 매물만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광명뉴타운 구역별 진행 상황을 보시면 광명 일 구역의 경우는 아직 이주가 완료되었다는 소식은 들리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광명 이 구역은 조합원 분양이 끝나고 일반 분양을 위한 분양가 상한제 준비로 바쁜 상황이에요. 어, 이 구역은 펜스로 막아두어서 내부는 잘 보이지 않은 상황이지만 지방공사가 한창입니다. 이 구역 입구에는 사 차선 도로 확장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현재 주택이 멸실된 상황이라 다주택자에게 사 점 육 퍼센트의 취득세 혜택구역이라서 최근에 최저가 급매물은 빨리 소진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광명 사 구역은 시장에 매물이 거의 없는 상태고요. 광명 오 구역은 평형 변경 신청 결과가 팔월 중순경에 나올 예정이라서 평형 변경 결과가 나오면 그때 거래가 움직이리라고 봅니다. 광명 구 구역은 현재 전매 제한 구역으로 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관리처분 인가일로부터 입주시까지 전매 제한 구역이지만 예외적으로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 요건과 해외 이주, 이혼, 상속 등의 물건은 전매가 가능해요. 광명 십 구역은 본격적으로 분양가 심사에 들어가서 완료되면 올해 말 정도에 일반 분양에 들어갈 것 같아요. 광명 십일 구역과 십이 구역은 관리처분계획 인가 준비 중이에요. 그러면 광명뉴타운 구역별 시세를 잠시 살펴볼까요? 어, 광명뉴타운 재개발 프리미엄 시세인데요. 칠월 마지막 주고 A타입 기준으로 준비해 두었습니다. 오구 타입과 팔사 타입이 있는데요. 오구 타입은 이십오 평, 팔사 타입은 삼십삼 내지 삼십사 평입니다. 일 구역은 사에서 사 점 오억, 이 구역은 오에서 오 점 삼억, 사 구역은 오 점 오에서 오 점 육억, 어, 오 구역은 평형 변경분이 확정이 안 되어서 매매가 거의 중단된 상태예요. 구 구역은 사 점 이에서 사 점 사억, 십 구역은 사 점 사에서 사 점 사억, 십일 구역은 사 점 구에서 오 점 이억, 십이 구역은 오에서 오 점 이억, 십사 구역은 오에서 오 점 삼억이고요. 십오 구역은 사 점 구억에서 오억입니다. 팔사 타입으로는 일 구역에 육 점 오에서 육 점 팔억, 이 구역은 칠 점 오에서 칠 점 팔억, 사 구역은 어, 매물이 거의 없는 상태고요. 오 구역도, 어, 오 구역은 확정이 안 되어서 잠시 멈춘 상태예요. 구 구역은 오 점 일이억 이상이고 십 구역은 육 점 삼에서 칠억 사이, 십일 구역은 육 점 사오에서 육 점 팔억, 십이 구역은 오 점 구억 이상, 십사 구역은 팔사 티에이 타입으로 칠억에서 칠 점 일이고 십오 구역은 칠 점 오에서 칠 점 육억입니다. 현재는 구역과 상관없이 프리미엄이 저렴한 급매물부터 빠르게 소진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프리미엄과 실제 거래되는 매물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위표의 케이비 리브 부동산 주간 동향 보도자, 보도자료를 보더라도 상승폭이 조금씩 확대되는 상황이에요. 어, 광명뉴타운 재개발은 총 십일 개 구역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이 외에도 광명 칠 구역은 이십일 년 칠월 십육일 공공재개발 구역으로 확정되어서 호재가 많은 구역입니다. 지금까지 광명뉴타운 칠월 마지막 주 구역별 프리미엄 시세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